안녕하세요. 잘생기고 멋쟁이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몬스터 길들이기 팀대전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게 생각을 못하고 그냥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챌린저 1등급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게임을 하다가 좀 챌린저 등급서부터 좀 새로운 것을 알게 돼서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이아몬드 3등급에서 챌린저 1등급은 이제 5200점 이상을 이제 받게 되면은 이제 챌린저 1등급으로 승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올라와서 처음 알게 된 건, 챌린저부터는 금지 캐릭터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는 두 번째 팀에 카이저를 넣었었는데, 금지 캐릭터에 카이저가 있기 때문에 카이저를 쓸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처 캐릭터를 넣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아무래도 좀 방어력을 올려주는 캐릭터는 뭐 이제 아리엘이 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저부터는 이런 이제 금지 캐릭터들이 생기면서 좀 더 어려워지는 건 아닌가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대방의 능력도 뭐 굉장히 높을 거고, 좀 기존의 이제 다이아몬드 등급보다 더 어렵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다행히 첫 판은 좀 잘 넘긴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확실히 아리엘이 카이저보다는 조금 안 좋은 게 초월 치명타를 무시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행히 첫 번째 판은 이겼습니다. 좀 여기서 승점을 좀 벌어놔야지 이제 챌린저 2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우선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올라와서 좀 느끼게 된 거는 금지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챌린저 등급 이상서부터는 또 이제 조합을 또 이제 새로이 한번 또 만들어야 된다라는 또 그런 생각 좀 들긴 합니다. 아, 뭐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죽네요. 아, 진짜 확실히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한 팀에 다 지는 경우는 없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제 캐릭이 이제 뭐 강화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챌린지 등급부터는 좀 어렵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아, 근데 지금 저 조합이 제가 생각할 때 그렇게 강력한 조합이 아닌데, 아, 방금은 좀 패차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 펫이 좀 좋았기 때문에 좀 지금 결과가 나온 거지 않나라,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제는 챌린지부터는 좀 많이 어렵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든다. 와, 네, 이거 뭐 사기네요, 사기. 아, 근데 저도 밑에 등급에서 이제 계속 올라왔지만, 그때도 아주 뭐 쉽다 이런 생각이 들진 않았는데, 와, 여기서부터는 진짜 좀 게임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지라는, 이제 좀 생각, 그래도 이제 좀 전에는, 아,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이제 좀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아예 뭐 그런 생각 자체가 좀 들질 않습니다. 아, 워낙 좀 업그레이드를 좀 더 해야 되구나라는, 이제 그런 생각밖에 들지는 않습니다. 와, 너무 능력 차이가 크네요. 아, 그래도 첫 번째 판은 다행히 좀 이겼습니다.
아, 근데 진짜 챌린지 2등급까지 가는 건 진짜 쉬울 것 같지가 않습니다. 진짜 여기서부터는 상대방 유저분들이 레벨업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돼 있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5200점 이상으로만 마감을 해도 좀 성공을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아, 챌린지부터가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전에도 뭐 쉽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아, 여기서부터가 이제 지옥이구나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와, 장난이 아니네요. 아, 근데 이번 판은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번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또 지면은 또 떨어지니까 한번 그냥 운 좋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와. <laughs> 아, 이번 판은 진짜 좀 이겨야 되는데. 아, 네. 좀 힘들기는 힘듭니다. 예. 네, 다행히 첫 판은 그래도 이겼네요.
아, 네, 그래도 다행히 이겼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좀 횟수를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이제 제대로 조합을 갖춘 분들을 만나면은 뭐 아예 상대 자체가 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캐릭 업그레이드 자체를 굉장히 좀 여기서부터는 진짜 못하신 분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긴 합니다. 오, 이번 판 또, 네, 다행이네요. 자, 요거를 막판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좀 캐릭터들을 좀 연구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뭐 이제 좀 보고 있는데 어떤 답 같은 거는 좀 보이지가 좀 않기는 합니다. 기존에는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그냥 똑같은 캐릭 조합이더라도 캐릭터들이 레벨업을 잘 해놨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뭐 펫에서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우선 동일 조합이더라도 캐릭터들의 능력 차이 때문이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아이고야, 네, 또 졌네요. 네, 요렇게 해서 챌린지 1등급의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좀 많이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좀 방법을 찾아서 알게 되면 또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